드디어 완성했습니다.
우와, 다들 진짜 완전 잘 만들었슘냥.
내가 제일 잘 만들었습니다.
예술적 기준에서 볼 때 누가 봐도 내 눈사람이 최고지용.
어... 음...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.
뭔 소리예용? 여기 있잖아용, 내 눈사람.
아니, 양심이 안 보인다고 찌발놈아! 이게 어딜 봐서 눈사람입니까?
추상적 표현 몰라용? 이래서 예술을 모르는 새끼들이랑은 상종을 말아야 돼용. 아, 저건 말이죠. 제 남성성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거예요.
고자!
벌써 저녁 먹을 시간임냥. 오늘은 이만 집에 가고 내일 다시 옵시냥.
내일 또 놀러 올 테니까 어디 가지 말고 여기 잘 있으십시오. 눈사람들아, 우리 또 놀러와.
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!
이 남이 정성 들여 만든 눈사람을 이렇게 박살내버리다니!
범인은 사이코패스가 분명함냥.
이런 짓 하는 새끼는 동물학대도 할 놈이에요.
범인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?
별명이 아니라 넌 진짜 개잖아용.
아무튼 얼른 범인을 찾아주십시오.
뭔가 알아냈슘냥.
오, 드디어 단서를 찾은 것입니까? 야이 찌발놈아!
오, 무슨 단서를 찾았슘냥? 발자국?
발자국?
아니, 왜 날 그런 눈으로 보는 거예요? 세상에 새가 나 혼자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새 발자국일 수도 있잖아요.
다른 단서는 더 없습니까?
오!
정말 범인이 다시 나타나겠슘냥. 벌써 세 시간째인데.
그럼 이번에 처음으로 틀리겠네요.
어, 저기!
에? <laughs>
딱 봐도 저 새끼가 범인인 것입니다.
카톡 프사해야지.
반성하겠습니다.
응? 저기 뒤쪽에서 길고양이들이 짝짓기 하고 있는데요.
뭐? 뭐야 이 찌발놈아! 아무것도 없!
저, 저, 저기!
그 짧은 사이에 현식이 형님의 눈사람마저 죽이다니 정말 악랄한 새끼입니다.
그만 좀 해, 이 씨바 새끼야. 그러게 왜 한눈을 팔았어요?
너 때문이잖아, 찌발놈아!
깃털이면 역시 새가 범인인 것 같습니다.
아무리 봐도 그건 비둘기 깃털입니다. 엥? 잠깐, 비둘기?
어, 아니 세상에 비둘기가 나 혼자냐고요? 다른 비둘기가 흘린 걸 수도 있잖아요.
생각해보니 아까 길고양이들이 짝짓기를 하고 있다는 구라를 친 것도 범행을 저지르려고 우리 시선을 돌린 거 아닙니까?
어, 아니에요. 분명 내가 볼 때까진 짝짓기 하고 있었다니까요. 그, 그리고 그런 것들은 어차피 다 심증 아니에요. 결정적인 증거가 없잖아요. 뭐, 무슨 증거요? 뭐 범인이 눈사람 부수는 영상이라도 찍었어요?
아이씨, 핸드폰이 대체 어디 간 거지?
복수하고 싶었어요. 아까 나보고 남성성이 없다고 뚝하면 고자라고 놀리는 땅땅이랑 김현식, 너희들한테 소중한 것을 잃는 고통을 느껴보게 하고 싶었다고요.
미안합니다. 장난으로 그런 건데 그렇게 상처가 될 줄 몰랐습니다.
저, 정말요?
하지만 죗값은 치러야지 찌발놈아! 네 눈사람도 부숴버리겠습니다!
아, 안 돼요. 제발, 제발 그것만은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!